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소녀전선 지휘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하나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바로 이것입니다. 가을의 신부!
유아, 유아.
아, 딸기 바나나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소중한 구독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또 좋은 소식을 전달하는데 이렇게 또 유화까지 넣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우리가 드디어 어, 자, 자원으로 나왔을 때 이거 왜 나왔냐라고 그러던 그 친구들 PPsh-사십이라고 P Seven을 키워야 할 이유가 생겼어요. 하, 너무 이쁘지 않아? 어쩜 이렇게 이뻐? 하, 보드카가 저런 식으로 쏟아졌다고? 저 오늘부터 피피에스에이치 키웁니다, 여러분. 이 매력을 몰랐어요. 하, 금발에 푸른 눈동자. 제가 딱 좋아하는. 하, 거기에다가 또 나왔어. 이거 봐. 와, 얘는 조금 취향은 아닌데 P Seven이죠. P Seven이 이렇게 또 얘는 조금 그 제 취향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뭐 어, 뭐 그냥 뭐 얘는 뭐, 모르겠어. 아, 이건 솔직히 모, 모르겠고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어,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얘? 아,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 이, 이 컨셉이 너무 이 면사포 촥 해가지고 너무 이게 좀 고마워요, 팔로우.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소녀전선에 새로운 또 스킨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지갑 현재 확률이 올라간 산, 올라가 있는 제조, 이 제조 확률 up 상태 현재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과금을 하시고 그랬는데 또 다른 이런 마수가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칠지. <laughs> 아마 이게 지금 공개가 됐기 때문에 내일, 내일 모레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하나씩 또 추가가 되겠죠. 또 다른 스킨들이 추가로 공개되는 거 있으면은 함께 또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소녀전선 업데이트 소식 발빠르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